레디 큐! 사랑니 몇 개 있냐고요?
저 상의 네 개 다 있어요.
저 네 개 다 했어요. 근데 저는 안 뺐어요.
저 지금 무서워서 못 빼고 있어요, 여러분.
무서워서 못 뺀 건 뭐야? 저는 아직 뺄 필요가 없어서 아직 안 빼고 있는데 나중에 뺄 때 되면 빼서 이렇게 부었을 때 사진 보여드릴게요.
저 진짜 티엠아이지만 여기 여기 두 개는 누워있고 여기 여기 두 개는 잘 났거든요.
사진 안 보여줄 거예요.
한쪽이라도 누워있으면 양쪽을 다 빼야 된다면서요.
그죠?
그래서 저 지금 네 개 다 빼야 돼요, 지금. 진짜 운이 없죠.
형 사랑니 빼면은 추석 때 거기서 상 차려서 먹으면 되겠다.
<laughs> 여기다 이렇게.
어. 아래는 진짜 아프대요. 몸을 절개해서 드릴로 깨부셔야 돼.
아, 그만 말해. 너도 빼야 돼.
난 안 빼도 돼?
어, 내가 너 데려갈 거야.
응, 안 빼. 난 돈가스 먹어.
돈까스는 갑자기 왜 나와?
형은 치과 가고 난 돈가스 먹어.
아, 나 지금 사랑 얘기하니까 기분 또 안 좋아졌어. 나 지금 무섭잖아.
사랑 네가 내려와 나나나나 사랑 니 내리면 뉴형은 기절을 하고 사랑니 두 개 빼면 네 개 빼면 뉴형은 없어지고 얼굴이 대문짝만해지고 가족을 두 분 불러서 추석을 지내고 설날 지내고 빼다가 빼다가 빼다 보면 뉴형 얼굴은 한국만 해져.
저 좀만 잘게요, 여러분. 네 개라고요. 아이, 추석 때 안 뺀다고요. 추석 아니 언제 뺄지도 몰라요.
온 가족 다 불러서 잔치를 열어요. 뉴형 얼굴 뉴형 얼굴 뉴형 얼굴에 사랑니 빼면 아! 사랑니 빼면 몇 배로 부어서 뉴형 얼굴에서 상을 차려요. 상을 차리고 가족들 다 불러서 아하호 하하호 호수다를 떨며 어, 여러 가지 먹고 떡국은 먹어요. 떡국은 설, 설날이지만 떡국을 미리 먹어요. 후.